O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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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.
저보고 치, 치료하고 이러니까 받을 수 있어.
저번에 그거 다 냈지.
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이번 시간에는 네, 부산 광안동에 위치한 네, 수미가에 나와 있습니다.
저번에 아빠랑 같이 갔을 때
네, 여기 메뉴 한번 보십시오.
그거
그리고 하얀 탕수육이 굉장히 네, 유명한 곳인데요.
그거 저번에 영수증 그거 다 냈어. 거기서 퇴원할 때 다 냈어.
한번 짜장면,
퇴원했을 때 큰아빠 다 냈다고.
잡채밥 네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응. 그래서 한 달쯤 들어오지 않을까? 근데 얼마 안 들어올 걸.
아, 쓱싹쓱싹 비벼서
많아야 한 삼십만 원.
그 들어오면
아빠 통장으로 들어오지.
또 중국집 중화요리하면 또 짜장면 아니겠습니까?
큰아빠 통장 신협으로.
네, 굉장히 맛있겠죠. 지금 시간도 딱 점심시간인데요. 군침이 사르르. 저는 사실 아, 다른 음식보다 이 짜장면이 참 네, 중국집에 오면 굉장히 땡깁니다. 네.
통장 큰아빠가 들어오고.
음,
큰아빠 좋은 게 많이 들어오대. 저번 백만 원 또 들어오더라 연금으로.
쫄깃하고 그리고 짜장 양념이 자연스러우면서 네, 아, 부담스럽지 않고 네, 딱 어, 입맛에, 제 입맛에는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신선하네요. 그리고 잡채밥 딱 정리가 잘 돼 있죠. 이 모양새가 잡채하고 밥 이렇게 조금 세팅이 네, 깨끗하게 좀 잘 돼 있는 편입니다.
뭐 시간 하면 될 것 같은데요.
음. 밥도 보들하게 잡채밥 이렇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잡채하고. 네. 그리고 대망의 하얀탕수육, 네, 찍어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약간 하얀색이라기보다는 약간 노르스름한 그런 때깔도 있는데요. 네, 한번 바삭하고, 네. 그리고 소스도 네, 너무 달지 않으면서 네, 딱 적당한 그런 소스입니다. 네, 맑고 깨끗한 소스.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런 소스의 맛이지만, 어, 설탕맛, 단맛이 조금, 어, 덜하면서 이 튀김과 튀김 탕수육과 하얀 탕수육과 잘 이렇게 좀 어울리는, 네, 그런 맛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, 만두 서비스 딱 나오고, 네. 네, 이상으로 네, 광안동 네, 수미가 있습니다. 저는 촬영 마치고 계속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마치겠습니다.